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거룩한 주일에 은총의 잔치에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모든 시간과 여건과 건강을 주시며 지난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이 자리에 나올 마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일신교회 예배의 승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일신교회는 예배가 은혜로운 교회, 예배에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기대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혹이라도 예배, 예배에 대한 기대 없이 그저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 예배에 임한다거나 또 단지 예배에 맡은 순서가 있어서 예배를 드린다거나 누군가의 체면 때문에 예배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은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기대하게 하시고 어떤 찬양에 은혜 받게 될지 기대하게 하시고 어떤 성도들과 만나 어떤 교제를 하며 사랑을 나누게 될까 하고 기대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 제물을 열납하신 것 같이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우리의 바치는 헌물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소중한 휴일 아침에 세상 사람들은 잠을 자거나 여행을 가거나 자기 개발도 하고 돈을 벌기도 하는데 우리는 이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 바쳐서 예배의 자리에 나왔으니 이 시간 하늘의 복을 충만하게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에 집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 한 주간 세상에서의 분주한 생활, 세상 걱정, 예배보다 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뺏는 세상의 즐거움, 이런 것들로 우리의 예배가 방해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고 예배에 집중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우리 일신교회가 하나 되는 신앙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말씀으로 한 몸 되어 하나의 신앙을 가지는 일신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우리 마음밭, 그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심겨져 열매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되 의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운 찬양을 드리게 하옵소서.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였으니 찬양을 드릴 때도 가사만 입으로 읊조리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심정으로 간절히 뜨겁게 찬양하게 하옵소서. 찬양을 부를 때 악한 영이 떠나게 하시고 세상, 세상 걱정이 물러가게 하시고 하늘 평안을 맛보게 하옵소서. 예배 후 이어지는 식사와 속회로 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식사 시간에도 각 속회에서 준비한 소박한 찬과 반찬, 밥이지만 사랑하는 성도들이 같이 모여 식사할 때 집에서는 밥맛이 없던이라도 같이 먹을 때 밥맛이 돌게 하시고 우리가 한 공동체라는 사랑을 느끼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사랑을 느끼는 애찬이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여성교회 바자회로 식사를 할 텐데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맛있게 먹게 하시고 또 바자회로 얻은 수익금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여지게 하옵소서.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갈 때에도 하나님 이 예배에서 받은 충만한 은혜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주간의 삶이 그 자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귀한 예배가 되도록 주님 늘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 고난 중에 있는 성도, 연로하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길로 치유와 위로, 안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서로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는 귀한 공동체가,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더하셔서 그 말씀이 우리 심령을 변화시키고 새 힘을 얻게 하시옵소서. 임마누엘 찬양대 찬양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